화면으로 보이는 기사 제목 보이시죠? 코로나19 확산 속 고립된 채 고통 호소하는 발달장애인과 가족들의 애끓는 사연입니다. 폐쇄 스트레스로 방바닥에 대소변 그런 딸 보며 극단적 생각하는 엄마, 그리고 방 돌면서 자해, 온몸 투성이, 엄마는 아들과 11일 사투 겪었다, 그런 내용인데요. 지금 질의를 하고 있는 본 감사위원도 이런 가족 중에 한 명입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발달장애 평생케어 종합대책 추진하면서 거점병원과 행동발달증진센터 추가 지정에 나섰고, 그래서 이에 따라서 2개에서 8개소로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최근 발달장애 거점병원에서 독감 예방접종을 거부당했다는 내용입니다. 기사 내용은 아이가 95kg고 행동 제어가 안 돼서 주사 놓기 어렵다는 그런 이유를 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거점병원은 현재까지 17.9억 원이라는 가장 많은 정부 지원 받은 곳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독감 예방 접종조차 못했다는 것이죠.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행동발달증진센터 같은 경우에는 발달장애 거점병원과 함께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는 타인을 위협하거나 아니면 자해 행동 등 발달장애인의 도전적 행동을 집중적으로 치료하는 곳인데요. 병원별로 차이는 조금 있습니다. 그러나 한양대 경우 환자 대기 인원이 최고 1,583명입니다. 그리고 대기 기간 역시 최장 1년 2개월이나 걸립니다. 예약을 여기저기 다 걸어두다 보니까 대기 기간이 또 늘고 또 여기저기 예약하는 그런 악순환의 고리에 지금 현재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운영 중인 거점병원 7곳 중에 7곳이 치료에 필요한 전문 인력도 충분치 않고 치료실, 입원실 등 공간 부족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보건복지부 연구용역 발주해서 성과 평가 체계 개선안 마련했지만 여전히 미흡한 것으로 보입니다. 발달장애 거점병원 및 행동발달증진센터 성과평가 체계를 매기실 때 협진 건수의 배점이 25점 돼 있고요. 그리고 내원 보호자의 의료 만족도 조사는 7점밖에 배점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저는 이 배점 그 가중치가 조금 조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김봉현 참고인께는 현재 공간과 인력 기준으로 충분한 의료 서비스 제공 가능하다고 보시는지 질의하고 싶고요. 그리고 참고인 답변 듣고 장관께서는 그 관련해서 입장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병원의 김붕년입니다. 방금 강 의원님께서 현재 공간과 인력 기준으로 충분한 의료 서비스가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과 또 현재 예산 개소 1개 거점병원당 3억 5천만 원의 지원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충분하다고 생각하는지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실제 운영을 해보면 여러 가지 면에서 매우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그 센터 내 전담 의료 인력이 확보되기 위한 예산으로도 사실 부족한 부분이 있고요. 더더군다나 심한 행동 문제를 갖는 발달장애인의 경우 치료사가 최소한 2명 이상 1명에게 도움을 줘야 되는데 불과 4명 정도의 치료사만을 병원에서 보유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치료 환경을 만드는데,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 환경을 만드는데 상당한 제한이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효과적인 행동 발달 문제를 가진 치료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지금 예산보다는 훨씬 더 많은 예산, 대충 추산해 봐도 10배 정도의 예산은 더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보건복지부에서 거점병원 지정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셨고 앞으로도 계속 지원을 해 주실 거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저희들이 좀 개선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서 올해 8월 달에 서울대병원이 중앙지원단으로 지정이 되어서 이제 3개월째 중앙지원단으로서 일을 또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희는 그 거점병원 종합발전 계획을 지금 수립하고 있고요. 그 수립 내용들을 복지와 함께 상의하면서 이러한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체계적인 지원 방안 마련을 찾고 있습니다. 향후 중앙지원단과 거점병원에 한 5년 정도에 걸쳐서 현재 지원보다 한 10배 정도의 지원이 이루어진다면 충분히 우리 발달장애 부모님과 또 환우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치료의 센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중증 발달장애인은 이제 국가가 책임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가족에게 맡겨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가족의 역할을 도울 수 있는 국가 책임제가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또한 이 발달장애 거점병원은 이 공공의료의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런 공공의료 발전을 위해서도 발달장애인 거점병원과 행동발달증진센터 그리고 중앙지원단에 대한 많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강선우 의원님께서 발달장애인들 관련된 거점병원이라든지 행동발달증진센터에 대해서 좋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게 앞서 지적하신 바와 같이 그 전에 2016년에 이 거점병원이 두 군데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발달장애인에 대해서 저희들이 좀 특별히 이 부분은 장애인 복지 전체가 다른 분야에 비해서 약하지만 그 안에서도 발달장애인 부분이 다른 또 유형의 장애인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더 열악하다는 것을 저희들이 인지를 하게 되고, 그래서 발달장애인에 대해서는 좀 더 적극적인 정책을 추진하고자 이렇게 설계를 하고 준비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작년에 이제 서울대학병원이 거점병원으로 지정이 되고, 그리고 또 중앙지원단으로 지정이 되면서 이제 조금 체계적인 표준 진료 체계라 그럴까, 이런 여러 가지 조치들이 이제 갖춰져 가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다른 데서도 말씀드렸지만 아직 많이 미진합니다. 많이 미진하고 그 지원되는 재정적인 지원도 한 곳소당 한 2억 5천 정도라서 사실 턱없이 부족하다는 걸 저희도 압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은 일단 시작이기 때문에 저희들 전체적인 틀 자체는 훨씬 더 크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까 앞서 의원님이 지적 과정에서 2016년에 먼저 지정되었던 한양대학 병원이 그게 이제 이름 널리 알려졌기 때문에 대기기간이 1년 2개월인데, 만약 지금 중앙지원단으로 배정이 된 서울대학 병원이 발달장애 아동에 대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는 것이 이제 알려지기 시작하면은 아마 대기기간이 1년이 아니라 훨씬 더 길어질 것으로 저는 걱정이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만큼 우리 사회에 수요가 있다는 뜻이고, 그래서 발달장애인 관련해서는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병원 시설뿐만 아니라 행동 발달을 위한 정진 이런 부분도 적극적으로 정책적으로 재정적 지원을 하면서 앞으로 빠른 속도로 이 부분을 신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